1부 하겠습니다. 아, 이건 아니지. 자, 첫 번째 경기 하겠습니다. 예. 자, 올랜도하고 뉴욕 닉스입니다. 올랜도하고 뉴욕 닉스. 지금 뉴욕 닉스가 상당히 핫하지. 뉴욕 닉스 같은 경우에도 로즈 지금 오고 나서부터 역시나 뭐 빅 맨진들 뭐 좋고, 지금 뭐 득점력도 뭐 상당히 전력이 많이 올라간 거는 맞아. 전력이 많이 올라간 거는 맞고, 지금 올랜도가 결국에는 포워드야, 포워드. 포워드진들에서 부상자들이 많다 보니까 득점력이 떨어진단 말이야. 그래서 제가 봤을 적에는 뉴욕은 지금 오버팀으로 바뀌었거든. 오버팀으로 바뀌었는데 지금 올랜도 같은 경우에도 내일 라인업 보시면은 아시다시피 포니에 역시나 GTD, 뭐 에니스 GTD, 아미뉴 GTD, 뭐 고든 아웃, 뭐 포워드진에서 좀 상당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이 경기는 역시나 뭐 포니에 GTD고 뭐 에니스 GTD, 뭐 아미뉴 GTD, 뭐 그리고 뭐 콜 앤소니까지 아웃이 떴어. 그러니까 결국엔 득점력이 문제가 된단 말이야. 저도 오늘 이 경기는 포니에가 나온다면 당연히 이 경기는 오버 쪽 하나 번외로 한번 추가 경기 한번 생각을 하고 있거든. 그러니까 지금 포워드진이 박살이 난 올랜도보다는 뉴욕 쪽 보는 게 맞아. 그래서 애쪽은 뭐 뉴욕 승에다가 뭐 마이너스까지 보고 있고, 그리고 지금 뉴욕 같은 경우에는 뭐라 말을 할 수가 없어. 제가 어제 저번 분석할 때 로즈가 오고 나서 2연승, 로즈가 오고 나서 이제 3연승까지. 직전에 애틀란타 상대로 123대 112 뭐 승리를 해버렸죠. 뭐 승리를 해버렸고, 지금 뭐 랜들도 그렇고, 뭐 지금 인사이드도 뭐 내일 뭐 부세비치 가 있기 때문에 올랜도가 뭐 인사이드 쪽에서도 뭐 유리함을 가지고 가겠지만, 뭐 결국에는 뉴욕 닉스 뭐 빅 맨진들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올랜도가 뭐 유리한, 올랜도보다 뭐 뉴욕이 확실히 유리한. 그리고 올랜도 같은 경우는 결국에는 가드가 지금 포워드도 문제지만 가드도 지금 빵꾸가 났거든. 경기 운영 면에서도 뉴욕 닉스가 유리한 경기는 맞습니다. 내일 이 경기는 뭐 저도 뭐 뉴욕 닉스 승을 생각하고, 언오버는 이 경기 저는 패스인데 올랜도에 뭐 포니에가 온다면은 그래도 번외 조합에 오버를 추가를 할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자, 다음 경기 하겠습니다. 자, 보스턴하고 애틀란타입니다. 자, 오늘 보스턴 결국에는 <clears throat> 보스턴이 오늘 뭐 야투율, 제가 저번에 뭐 얘기를 했죠. 테이텀이 두 번 연속 똥을 싸지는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각성하고 나와서 역시나 오늘 보스턴이 덴버 상대로 승리를 했어. 그리고 back-to-back이지. Back-to-back이고 뭐 애틀란타하고 매치업에서 뭐 보스턴이 뭐 유리한 거는 맞아. 보스턴이 뭐 좀 더 유리한 건 맞는데, 보스턴 같은 경우에 내일 타이스가 GTD거든. 타이스가 빠진다면 결국엔 카펠라 제어하기는 힘들 거야. 그리고 지금 뭐 보스턴도 <clears throat> 계속 지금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승패패 승패패, 역시나 3연패는 안 가고 오늘도 승, 규칙적으로 뭐 승패 승패 지금 흘러가고 있고, 덴버 상대로 111대 99 뭐 승리를 거뒀는데 역시나 테이텀 뭐 살아나서 직전 경기는 6득점 했는데 역시나 21득, 브라운하고 뭐 워커하고 꾸준히 뭐 3명이서 뭐 거의 다 했다고 했지. 근데 스마트가 결장함으로써 뭐 디펜스에 대한 약점을 뭐 보여주고 다이스도 역시나 결장을 했죠. 근데 뭐 오늘 뭐 back-to-back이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담도 있고 애틀란타 상대로 인사이드에서 약점을 좀 보여줄 수는 있어. 근데 결국에는 벤치 depth, 애틀란타도 3쿼터까지는 유리함을 가지고 가겠지만은 뭐 지금 쿼터 후반에 뭐 결국엔 체력적인 부담, 뭐 야투율 뭐 저하 이런 부분에서 뭐 좀 떨어질 거죠. 지금 애틀란타도 지금 4연패입니다. 4연패. 그리고 직전에 뉴욕 닉스한테 뭐 12점 차로 뭐 패했고, 예, 그래서 인사이드는 뭐 카펠라가 역시나 뭐 좋은 활약을 뭐 하긴 할 건데 지금 또 아쉬운 게 뭐 지금 애틀란타 같은 경우에도 트레이 영이 지금 야투 기복을 뭐 많이 보여주고 있죠. 야투 기복 뭐 보여주고 있고 역시나 뭐 레디시도 뭐 야투 기복. 그러니까 야투 기복이 좀 심한 선수들이 지금 많고 벤치 depth도 지금 많이 떨어졌어. 헌터도 그렇고 론도도 아웃 떴고 뭐 역시나 스넬도 GTD인데 내일 뭐 출전 확률이 뭐 떨어지고. 그래서 이 경기는 <clears throat> 결국에는 제 개인적으로도 가장 좋은 선택은 뭐 오버일 것 같아. 애틀이 승부수를 걸 거면 보스턴 상대로 상당히 템포를 빠르게 가지고 가야 돼. 빠르게 가지고 가서 공격 템포가 상당히 빨라질 거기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는 오버 쪽으로 흘러갈 거고, 뭐 보스턴이 전력적으로는 유리하지만은 저는 이건 조금 보겠습니다. 이거는 뭐 해쪽은 뭐 보스턴 승을 좀 상당히 많이 보기는 한데 벤치 depth도 아쉽고 야투도 떨어지기는 한데 내일 이 경기는 애틀란타가 좀 비벼볼 만한 매치업이야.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뭐 애틀란타 프렌 승 쪽 역시나 뭐 오버 쪽으로 흘러갈까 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다음 경기 하겠습니다. 자, 필라델피아하고 휴스턴 할게요. 지금 이거 라인업 봐봐. 휴스턴 지금 터커 GTD, 고든 GTD, 올라디포 GTD. 지금 우드 아웃이고. 근데 뭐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게 내일 우드가 뭐 복귀 이슈가 있는데 지금 아웃이 떴어. 아, 복귀 가능성이 있을 것 같은데 아웃이 떴으면은 뭐 일단 뭐 우드는 연기, 출전 뭐 복귀 일이 좀 뭐 연기가 됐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지. 그리고 내일 GTD 걸려있는 뭐 고든, 터커, 올라디포 둘 다 출전할 확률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역시나 엠비드, 필라델피아 핵심 엠비드, 뭐 직전 경기 필라델피아 같은 경우에는 유타 상대로 뭐 11점 차로 패했기는 하지만은 엠비드 없이 잘 싸웠습니다. 엠비드 없이 잘 싸웠고 야툴도 뭐 좋았고, 그래서 내일 엠비드는 출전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면 내일 당연히 필라델피아 핸디가 11.5 많이 높기는 해. 이 경기는 핵심 출전 여부, 휴스턴 핵심 출전 여부를 확인을 해봐야 돼. 필라는 엠비드가 출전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엠비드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휴스턴 핵심 3명 빠지면 이거 필라 마이너스 쪽 기준점도 좀 더 올라가겠지. 3명이 다 출전을 한다면 저는 필라 마인승 확률이 좀 높다고 생각을 해. 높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아까 얘기했지. 이번 시즌 필라델피아도 홈에서 박살나는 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원정 필라는 절대 똥배 가지 말고 마인승 절대 가지 마라 했지. 이번 시즌 원정에서는 7승 8패입니다. 저번에 7승 7패였는데 반타작도 못하고 있어. 근데 홈에서는 11승 2패. 무시무시한 홈 승리를 보여주고 있어. 그래서 내일 이 경기는 홈에서 필라델피아가 경기를 하기 때문에 올라디포하고 고든하고 터커 3명 출전할 확률이 떨어지거든. 빠진다면은 역시나 필라델피아 마인승 쪽 보는 게 좀 맞지 않을까. 3명 다 출전을 한다면은 뭐 저는 핸디는 좀 높기 때문에. 근데 저는 이번 시즌 휴스턴은 절대 안 찍습니다. 휴스턴하고 뉴올리언스 정배 절대 안 찍습니다. 브루클린도 그렇고 브루클린하고 뉴올리언스는 역배 주면 찍는다. 제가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 라인업 보고 한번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경기 하겠습니다. 자, 워싱턴하고 덴버입니다. 오늘 덴버가 back-to-back이지. Back-to-back이었고 지금 봐봐. 가드진 박살. 가드진 박살, 포워드진 뭐 박살. 맞지? 가드진이 박살이야. 에? 지금 근데 내일 뭐 해리스가 GTD 떴네. 근데 해리스가 출전할 가능성이 좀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일단 모리스 역시나 GTD 떠 있고 오늘 라인업이 너무 안 좋았어. 오늘 봐봐. 덴버가 저는 유리하다고 좀 생각을 했었는데 결국에는 밀샵이 빠져버렸거든. 밀샵하고 뭐 요키시가 있어야지 인사이드 폭격을 할 수가 있는데, 자, 내일 역시나 밀샵하고 뭐 가드진들 다 출전 여부를 확인을 해보십시오. 내일 이 경기 저는 당연히 워싱턴 정도라면은 뭐 디펜스 약하고 뭐 인사이드 쪽으로 밀샵이 출전을 한다고 한다면은 그 다음에 뭐 가드진들 뭐 해리스나 뭐 모리스 중에 하나만 출전을 하더라도 저는 덴버 사이드 보거든. 덴버 사이드 보는데, 자, 만약에 밀샵이 빠지고 지금 GTD 걸려 있는 선수들 대부분 빠진다고 포워드진들이 떨어지고 역시나 back-to-back이야. 그러면 속도전에서 의외로 워싱턴이 비벼볼 만한 경기는 맞아. 그래서 저는 핵심들 출전한다는 가정하에 덴버고, 만약에 밀샵이나 해리스, 모리스 빠지지? 그러면은 워싱턴이 비벼볼 만한 경기라고 생각을 해. 그리고 역시나 오버 쪽을 많이 생각할 만한 이 경기는 여러분들 워싱턴, 브루클린 오버 찍고 보잖아. 뉴올리언스 역시나 뭐 오버를 많이 보는 경기고, 뭐 저는 출전 여부에 따라서 일단 지금은 뭐 출전한다는 가정하에 덴버 승을 적어놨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내일 라인업을 보고 한번 뭐 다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마지막 경기, 1부 마지막 경기. 자, 인디애나하고 미네소타. 인디애나하고 미네소타 하겠습니다. 자, 인디는 워낙 기복이 심해서 그냥 패스를 하십시오. 내일 이 경기 미네소타가 뭐 back-to-back이긴 해. 미네소타가 뭐 기준점 바뀌기 전에 산 사람들은 뭐 오늘 뭐 프랜승을 했을 것이고, 기준점이 바뀐 사람은 점오로 뭐 아쉬웠을 거고, 맞지? 지금 인디애나는 뭐라고 뭐 제가 얘기를 할 수가 없어. 당연히 매치업상에서 체력적인 부담이 있는 미네소타 상대로 인디애나가 많이 유리한 매치업은 맞아. 근데 인디애나 경기 보면 여러분들 정배나 뭐 핸디 기준점 이거 너무 높다고 생각을 해. 저는 인디애나 경기는 뭐 좀 패스를 해요. 예? 뭐 배당이 뭐 한 1.4 이상 정도 주면 그래도 정배 사이드로 한번 뭐 조합을 한번 해볼까 뭐 생각을 하는데, 이거 인디애나가 1.28이거든. 그리고 뭐 핸디가 6.5야. 뭐 결론만 내자면 저도 뭐 인디애나 사이드로 봅니다. 인디애나가 확실히 뭐 미네소타 상대로 유리한 매치업이고 체력적인 부담이 있기 때문에 뭐 인디애나가 뭐 유리함을 가지고 가는데, 사보니스하고 뭐 터너하고 뭐 지금 뭐 브로그던 워낙 야투율 기복을 심하게 뭐 보여주고 있는 뭐 그런 애들이기 때문에 이런 애들 같은 경우에는 좀 인디애나 똥배는 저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뭐 전력적으로 결론을 내야 되기 때문에 해쪽도 이 경기는 뭐 인디애나 승에다가 마인승 그리고 오버까지 봅니다. 근데 저는 뭐 일단 뭐 저도 뭐 인디애나 우세한 경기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돈 있는 거 아깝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프로토 하지 마십시오. 왜 합니까? 자, 그럼 1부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이제 2부 할게요. 자.